제가 공식적이진 않았지만은 어, 어, 여러 가지 사적으로 사설 경호를 많이 하면서 예, 위험에 대한 것들을 많이 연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놓치고 있는 위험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살다 보, 생활하다 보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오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배달 차량 문입니다. 음, 택배 차량 같은 거 있죠. 여러분 큰 철문 있죠. 아, 이것이 생각보다 우리 위험하고 그것 때문에 실제로도 많이 사망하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지나갈 때마다 그 배달 차량 문 뒤에 지나가지 마시고 항상 갑자기 열려서 날 덮칠 수 있기 때문에 꼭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 모든 물, 모든 물건의 모서리인데요. 이렇게 장난치다가 아니면은 다투다가 죽는 경우가 대부분 이렇게 모서리에 뒤통수를 부딪혀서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디든지 모서리를 조심하시고, 특히 집에서 모서리가 있는 부분들은 뭐 다이소나 이렇게 잡화점 가면은 이렇게 붙이는 거 있어요. 그거 붙이셔가지고 미리 예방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술병인데요. 어, 술 먹다가 뭐 싸우거나 이렇게 하다가 아니면 깨지다가 눈에 튀어서 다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네, 술병, 소주병, 백주병 어, 구분 마시고 어, 꼭 조심하시고요. 네 번째는 요리할 때 기름입니다. 특히 명절 때 어, 요리를 많이 할 때 그때 응급실 많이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 요리할 때 기름이 얼굴에 튀거나 특히 눈에 튈 때는 굉장히 주-, 굉장히, 어, 큰 손상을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리를 할 때, 튀김 같은 요리할 때는 꼭 안경을 쓰고 여러분 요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다섯 번째는 가루인데요. 가루. 가루는 두 가지로 이용합니다. 첫 번째는 바닥에 깔렸을 때는 미끄럽게 해서 내가 넘어지게 낙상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분진 폭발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루를 확 뿌려놓고 라이터를 키면은 폭발을 합니다. 이게 실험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네, 실험을 하지 마시고, 네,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음, 분진 폭발 꼭, 어, 조심해서 그 가루를 함부로 날리게 하거나 가루를 떨어뜨리거나 이런 것들은 조심해 주시고, 그것이 또 폐에 들어가면 또 안 좋잖아요. 여러 가지로 또 조심해야 될 요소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얘기하고 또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아, 여섯 번째는 엘리베이터 탈 때, 열릴 때 꼭 타고 있다 열릴 때 뒤에 서 계세요. 아, 왜냐하면 뭐 이런 일 없겠지만은 흔-, 드문 일이지만 귀향이 습격할 수도 있는 것이고, 아, 좀 흔한 일은 가-, 개들이 이렇게 서 있다가 막 앞에 서 있으면 바로 들어가서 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엘리베이터를 탈 때는, 어, 타 내릴 때는 항상 뒤에 서 있다가 이렇게 조금 뒤에 서 있다가 바로 앞에 붙어있지 마시고, 네, 엘리베이터도 그렇지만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하철도 그렇고 너무 딱 붙어 있으면 사고 위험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위험을 먼저, 먼저 아는 것은 아는 능력도 우리가 재능인데요. 어, 그런 분들이 뭘 보디가드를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이런 거를 좀 미리 알아서 예방하면은 더 안전한 생활이 되지 않을까. 한 번 아프고 한 번 다치면은 삶이 크게 망가지잖아요. 그만큼 안전과 건강이 중요한 것을 한번 꼭 기억하시고 항상 여러분 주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